와우, 여기는 성전을 짓는 바로바로 그곳인데요. 과연 솔로몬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하이호에서 집중 취재합니다. 함께 보시죠. 솔로몬 yes, 다윗 no no, 솔로몬 yes. 다윗에게는 허락하지 않고 솔로몬에게는 허락하신 것이 있지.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성전 건축! Before, after, before, after. 음, 솔로몬은 과연 성전 건축을 한 다음에 무엇을 했을까? 으, 파티를 했을까? 정말 신나겠는걸. 하지만 솔로몬은 성전 건축 후에 예배와 기도를 드렸지. 바로 하나님께 말이야. 주님, 주님, 주님. 솔로몬은 성전 건축 후에 이렇게 기도했어. 주님, 우리 이스라엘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두 번째, 주님, 우리들의 예배를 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종족이 하나님을 믿길 원해요. 다른 이방인들을 위해서 두 가지를 기도했다고. 우리도 성전 건축 후에 제일 먼저 예배와 기도를 한 솔로몬처럼 무언가를 시작할 때 예배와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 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위해서도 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한다는 것. 이 두 가지를 잊지 않도록 하자고. 주님! 성전을 완공하고 솔로몬이 예배를 드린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예배를 드리자 하나님의 영이 가득했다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솔로몬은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 그 현장을 우리 한번 엿보아 볼까? 자, 한번 뜯어보자고. 짜잔! 다 뜯었다면 우리 한번 조립해볼까? 여기에 풀칠하는 거 잊지 말고. 와, 풀칠하고 또 이렇게 세우니까 정말 멋진 성전이 완성되었어. 물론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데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겠지만 말이야. 와, 여기 보니까 옛날에 예, 예배드리던 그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바로바로 제단이야. 아브라함과 이삭이 제단에서 제사 드리는 모습이 보이니? 맞아. 이렇게 양을 통해서 양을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 그러니까 돌을 쌓아서 그 위에다가 양을 얹고 양을 죽이고 또 불을 피우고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던 것, 바로 그게 제단이야. 또 더 넘어가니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네. 어디에서? 맞아, 성막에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성막도 세우시고 또 제사장도 뽑으시고 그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었지. 그리고 더 넘어가서 짜잔 짠 짜잔, 우와, 아름다운 성전이야. 솔로몬이 짜잔 멋진 성전을 완성시켰어. 그리고 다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어찌나 기쁘셨는지 하나님의 영이 가득했다는 거야. 정말 믿겨지니? 그렇다면 우리 여기에다가 솔로몬 한번 붙여볼까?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라고 외치고 있는걸.
그리고 짜잔 짠 짜잔 우리 번제단 짜잔 이렇게 멋진 번제단 한번 붙여볼게. 번제단을 짜잔 짠 짜잔 이렇게 멋지게 붙이고, 우와, 물두멍 물두멍을 이렇게 멋지게 세워보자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제단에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 넘어가서 성막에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이제는 성전에서 예배드리게 하시는구나. 정말 대단해. 그리고 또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짜잔 짜잔 오늘날의 솔로몬을 보면서 알 수가 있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네. 우리 몸이 성전이라고. 이제는 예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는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 때는 회개하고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길 원하고 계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와우, 솔로몬 성전을 지었구나. 정말 놀라워. 하나님께서 우리 솔로몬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셨듯이 우리도 사용해 주세요. 와우, 첫 번째 하이호 이벤트. chant를 하나 뽑아서 우리 친구들이 외운 다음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히즈쇼에 보내줘. 뽑힌 친구에게는 놀라운 선물과 함께 히즈쇼 유튜브에 올라갈 기회를 줄 거야. 우리 친구들 도전! 우리 하이호 이벤트에 참여해봐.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Yo. 오늘 외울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헤이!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한 번 더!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헤이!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
시작!
푸른 마르고 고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마르고 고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좀 더 쉽게 해볼게요. 푸른 마르고 고고
푸른 마르고 꼬꼬
꽃은 시드나 아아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마르고 고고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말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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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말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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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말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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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푸른 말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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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은 시드나 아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다 해왔다.